아이티씨 공식 명칭은 주 아이티씨 교육입니다. 아이티씨란 Interpretation Training College의 약자로 통역훈련대학이라는 뜻입니다. 즉 통역을 통해서 영어로 말을 잘하게 하는 교육기관입니다. 저희는 크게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교육을 시키는데요. 첫 번째는 언어 교육입니다. 두 번째는 언어 활용 교육입니다.
먼저 통역스쿨에서 언어 교육이 진행됩니다. 통역스쿨에서는 일 단계 초급, 중급, 고급, 이 단계 초급, 중급, 고급, 삼 단계 과목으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삼 단계까지 진행이 끝나면 테스트를 거쳐 통역대학에 입학하게 됩니다. 언어는 말과 글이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말을 잘하게 하자 해서 일 단계 초급의 목표는 회화입니다. 아이티씨에서 일 년 정도 공부하게 되면 우리 아이들이 회화가 가능해집니다.
일 단계 중급으로 가게 되면 글을 읽어야 되는데 글을 읽기 전에 세 가지를 꼭 배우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알파벳을 알아야 하고요. 두 번째는 음가를 아는 것이고 세 번째는 스펠링을 영상법으로 눈으로 익혀서 소리를 읽는 훈련입니다. 이 교육이 일 단계 중급에서 진행이 됩니다.
일 단계 고급은요. 우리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이 영어로 떠오르지 않고 한국말로 떠오릅니다. 이 한국말로 떠오른 것을 빠르게 입에서 영어로 뱉어내기 위해서는 전환을 빠르게 해야 되는 것이죠. 이 훈련을 하는 것이 바로 일 단계 고급입니다. 즉, 한국어를 영어로 빠르게 전환하는 훈련입니다. 바로 여기까지가 말하는 교육입니다.
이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읽기 교육이 들어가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한국어를 읽게 하기 위해서 처음에 무엇을 해주셨나요? 바로 책을 읽어주셨을 겁니다. 네, 마찬가지로 읽기 위해서는 우리가 책을 읽어줘야 합니다. 이 단계 초급에서는 책을 읽게 되는데요. 원어민이 읽어줍니다. 우리 아이들이 원어민의 소리를 듣고 이해해서 영어로 발표하는 훈련이 바로 듣고 말하기인 이 단계 초급이 되겠습니다.
이 수업이 끝나면 이 단계 중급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우리 아이들은 직독직해의 능력을 기르게 됩니다. 직독직해는 영어로 된 긴 글을 읽으면서 읽음과 동시에 글의 내용을 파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직독직해를 통해서 본인의 의사를 전달하고 발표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수업이 이 단계 중급입니다.
읽기 과정이 끝나면 이제 육 개월간의 문법 교육과 함께 쓰기를 훈련받습니다. 말하기 과정이 일 년 육 개월, 읽기 과정이 구 개월, 문법 과정 육 개월로 언어 교육 과정은 약 삼 년의 과정입니다. 삼 년이 지나면 언어 교육이 말과 글 교육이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저희 아이티씨의 최종 목표는 언어를 활용하는 교육입니다.
여러분이 돈을 가지고 있는데 이 돈을 쓰지 않고 가지고만 있으시다면 이 돈이 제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그저 종이 조각일 뿐입니다. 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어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언어를 활용할 수 있는 교육을 시키는 것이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 즉, 언어 활용이라는 것은 영어로 말을 잘하게 하는 것, 영어로 토론이 가능하게 하는 것, 영어로 프리젠테이션을 하는 것, 또한 순차 통역, 동시 통역까지 이런 것들을 교육을 시킵니다.
이 단계 고급부터 삼 단계 의학, 지구과학, 물리를 마치게 되면 입학시험을 통해 통역대학을 입학합니다. 그리고 약 이 년의 과정을 마치면 졸업을 하게 됩니다. 언어교육이 삼 년 과정이었다면 언어 활용 교육의 지식을 활용하는 교육은 삼 단계까지 이 년, 통역대학 이 년, 총 사 년 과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처음 수업을 받게 되시면 담당 선생님은 수업의 목표를 말씀드리고 사 개월 후에 공개 수업을 통해 목표의 달성 여부를 확인시켜 드립니다. 그 사 개월 동안의 목표가 달성되면 또 그 다음 목표를 들으시고 아이티씨를 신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밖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아이티씨 홈페이지를 참고하셔서 각 지역의 지점에 연락을 부탁드립니다.